농협중앙회 대전지역본부 정낙선 본부장은 십칠 일 남대전농협 하나로마트를 방문 설명절 식품안전 및 원산지관리 특별점검을 실시하였습니다. 농협중앙회 대전지역본부는 식품안전 부문의 신속한 대처를 위해 특별점검반을 편성하여 지역 내 서른일곱 개 하나로마트를 대상으로 명절 제수용품 및 성수품목의 수입품 혼입 여부, 원산지 표시, 유통기간 경과 또는 위변조 등에 대해 집중 점검할 예정입니다. 정낙선 본부장은 지역 본부 내 식품안전관리 특별상황실을 가동해 철저한 식품관리를 지도하고 지역 내 하나로마트 점장을 대상으로 식품안전관리 교육을 실시하는 등 시민들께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말했습니다.